안녕하세요. 송파랜선도보여행 송파TV 리포터 주성은입니다. 어디든 떠나고 싶은 계절, 송파둘레길 장지천길에 왔는데요. 저 혼자 갈 순 없겠죠. 함께 해주실 숲 해설가님 만나볼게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숲해설가 구자현입니다. 자, 오늘 숲이 좋은 이 장지천길을 저와 함께 걸으시면서 힐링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얼른 떠나볼까요? 가시죠.
예, 가시죠.
송파 둘레길은 다 각기 매력이 있는데 이 장지천길은 이 숲속을 거닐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다른 길에 비해서 그 숲이 많은 이 장지천길에 굉장히 좋은 특징이 있어요. 나무도 많고 자연숲이 많아서 힐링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쭉 가시다 보니까 이 왼쪽을 한번 볼까요? 나무가 줄기를 내서 저렇게 쭉 뻗어 올라갔는데, 고난을 잘 이겨낸다고 하는 그런 뜻으로도 많이 쓰이는 인동덩굴입니다. 인동덩굴은 겨울에도 파란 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덩굴들은 다 겨울에는 파란 잎들이 다 없어지는데 이 인동덩굴은 그 추운 혹독한 겨울에도 끈질긴 생명력을 유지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해설가님, 여기 너무 멋진데요?
아, 벌써 보셨군요. 이 길이 바로 메타세쿼이아 길입니다. 이 나무들은 밑으로 뻗는 뿌리가 좀 약하고 옆으로 뻗는 뿌리들이 많아서 자기 나무들끼리 심한 바람이나 이런 거에 견디게 하기 위해서 이걸 심어도 이렇게 가까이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나무들이 햇빛을 향해서 서로가 경쟁도 하지만 서로 간에 그 다른 나무들을 보호해 주기도 하는, 서로 돕고 사는 그런 나무들이죠.
근데 진짜 쭉쭉 뻗는 나무들을 보니까 속까지 뻥 뚫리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힐링을 하러 가면 침엽수 나무 아래를 많이 걷게 돼요. 공기가 훨씬 더 차가운 느낌이고 시원한 느낌이고, 그래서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장소로서 이런 숲을 많이 찾게 되겠죠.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아름다운 풍경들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예.
와, 이건 뭐예요?
아, 이 빨간 열매요. 아, 이건 산사나무라고 하는 나무의 열매예요. 혹시 리포터님은 술을 좋아하시나요? 예. 아, 저거는 산사춘이라는 술의 원료가 되는 그런 나무랍니다.
그럼 집에 따가야겠다.
아, 예. 근데 공원에서 따가는 건 안 되죠. <laughs>
장지천길의 또 특징이 유아숲 체험원이나 소규모 생물 서식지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우리 어른들이 좋아하는 이런 그 날숲, 천연숲도 있지만 이렇게 이쪽으로 와보시면 어린이들한테 어떤 숲 체험을 할 수 있는 숲 체험이 있어서 가족들끼리 놀러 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소이기도 하죠. 여기는 안전한 것에 대한 것은 잘 정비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가족들도 같이 올 수 있습니다. 아, 리포터님, 혹시 임경업 장군님하고 혹시 아세요?
들어본 것 같아요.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예, 그렇죠. 인조 임금 시대에 아주 유명한 장군이셨어요. 아, 그분이 어느 날 여기 그 병사들을 이끌고 지나가시다가 여기 보이는 장사 약수터에서 물을 마시고 저 바위에 앉아서 쉬었다 가셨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장사바위, 장사 약수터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 송파구에는 임경업 장군에 대한 뭐 출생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러 가지 유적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단풍이 빨갛고 노랗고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예, 너무 예쁘죠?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 단풍의 색깔이 일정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나무마다 서로 다르기도 하고 한 나무에서도 좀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고, 그 이유는 뭐냐면요, 이 잎이 봄부터 지금까지 햇빛을 받아서 광합성을 해가지고 이 나무를 이렇게 키우고 또 열매를 맺고 이제 자기 할 일을 거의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일한 이 파란색의 잎들이 자기 자신을 찾아서 자기 원래 색깔대로 찾아가는, 이게 바로 단풍의 원리예요. 이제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을에 이런 숲길을 걸으면 사람들이 이제 사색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아마 사람들도 그러지 않을까. 이 단풍잎처럼 자기 자신을 찾아가기 위한 그런 사색을 하겠죠. 이 단풍도 그런 면에서 보면 굉장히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송파둘레길 장지천길에서 함께했습니다. 매력부자 장지천길, 많은 분들이 직접 찾아오셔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듬뿍 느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와 함께 걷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들어가셔서 신청해 주세요.
랜선도보여행 함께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